야, 인마. 네 집 안방이야? 다 처밟고 다니게?
죄송합니다.
야, 이 새끼가 사건 현장에서 이씨. 경사라되는 놈이 하는 짓이 막내랑 똑같아 아주. 들어가서 봐, 니들.
죄송합니다.
양다방에서 일했다고?
예. 이양자라고 스무 살이고요. 다방에서 일한 지는 한 달밖에 안 됐답니다.
실종 신고한 사람은 그때 그 마담이었지?
예. 마약이 땡겨 쓰고 도망갔다고 신고했었습니다.
그게 얼만데?
야, 그거 얼마냐?
아, 그게 예, 삼백입니다.
삼백입니다.
아이고, 삼백이라. 가족은 없고?
아, 동생 하나 있었는데 석 달 전에 암으로 죽었답니다.
우울했겠네, 우울했겠어. 동생도 죽고 갚을 돈은 막막하고.
뭐 자살 아니겠습니까? 여기서 뛰어내린 것 같은데.
야, 그 사진 찍고 일단 현장 정리해.
예. 알겠습니다.
저 새끼는 또 왜 저래? 현장 참 잘 돌아간다. 어? 아유.
박 계장님! 어, 선배님, 여기, 여기, 어이, 박 계장님!
아, 대기자 이 개기자 새끼.
야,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무지하게 반갑네요. 예, 계장님?
<laughs> 여기나 반갑겠다. 아유. 에이, 그만 찍어, 그만, 그만.
이거 무슨 사건이에요? 예? 강도? 강간? 아니면 자살?
아직 아무것도 몰라.
시장에서 여자 사체가 발견되었지만 경찰은 아직 아무것도 모른다. 뭐 이렇게 기사 쓰면 됩니까? 아이, 그러니까 예? 뭘 알려주셔야지 제가 제대로 받았을 거 아닙니까? 예? 뭡니까? 이거 살인사건이죠.
아이고, 살인은 무슨 뭐 사람 죽이는 게 그렇게 쉬워? 어? 뭐 일단 신변비관 자살 같은데 아직 자세히는 모르고.
강 계장! 장사 좀 하자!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건데?
아이, 금방 정리할 거니까 좀 있어봐. 아이, 사람이 죽었는데 수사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이, 그 참 그만 찍으라니까 뭐 좋은 일이라고 이 사람들이. 아이, 그
씨씨티비 확인해 봤습니까?
예? 무슨 티비요?
폐쇄회로 씨씨티비요.
아, 저 무슨 말씀이신지.
그런 게 있을 리가 없겠지. 부검 어디서 합니까?
부검요? 자살인데 부검까지 합니까?
자살한 거 아닙니다. 살해당한 거지.
저 새끼 뭐라는 거야 저거 지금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계장님, 저 사람 누굽니까?
아니 저건 미친놈이야 미친놈. 저거 미친놈이야. 잠깐 아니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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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임마 잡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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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김민석 그놈일까? 아니야. 천구백팔십팔 년이면 놈은 고작 여덟 살밖에 안 됐을 거야. 혹시 그놈도 나랑 같이 여기로 온 걸까? 아니면 김민석이 이 사건의 모방범일까? 그게 뭐든 이 사건 김민석과 연관이 되어 있어. 범인을 잡으면 알게 되겠지. 내가 여기에 온 이유도.